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부산 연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 근처에 불판이 굉장히 특색 있는 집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직접 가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식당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랑돼지입니다. 부산에서 방문했던 여덟 번째 식당으로 돼지고기를 전문으로 하는 고깃집입니다. 실내 포장마차 같은 분위기에 아주 특색 있었던 불판이 기억에 남았던 곳인데요. 조금은 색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작은 직사각 공간에 깡통 테이블이 약 일곱 개 정도 배치되어 있었고요. 전체적인 이미지는 마치 실내 포장마차 같은 느낌으로 소주 한잔하기 좋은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벽면에는 복고 소품들을 인테리어로 활용한 게 보였고 국내산 암돼지를 초벌해서 나온다는 문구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불판이 아무래도 자갈을 사용하기 때문에 위생에 대한 내용도 손님들이 볼 수 있게 잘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메뉴판입니다. 삼겹 목살 오겹살 백삼십 그램 기준 팔천오백 원으로 백 그램당 육천오백 원. 서울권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꽤나 착한 가격으로 보이네요. 이외 세트 메뉴가 있었고 저는 이번 세트 오겹 반, 목살 반, 총 사백 그램의 쫄면이 포함된 이만 구천 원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깡통 테이블 중앙 화로에 열탄이 담겨져 나왔고 그 위에 원형 그물망으로 된 채반에 자갈이 깔려져 나왔습니다. 자갈을 활용하는 불판은 아마 부산에서 이 식당이 유일하고 서울권도 오래된 식당 하나가 동일한 자갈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자갈이 있는 불판에다가는 고기를 구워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또 어떤 맛이 날지 참 재밌네요 일단. <laughs> 그리고 이쪽 흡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향식 후드입니다.
삼 점 내드릴게요.
네. 자 여러분, 창구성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명이나물 나오고 쌈장도 나오고요. 껍데기집들에서 원래 많이 나오는데 콩가루하고 고추장 같은 그런 소스죠. 그리고 마늘장 나오고요. 아, 소금도 나오고, 여기 부산은 이 묵사발이 좀 많이 나오네요. 예, 파무침 나오고 무쌈하고 씻은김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김치 나오고요. 생와사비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쌈채소까지 자 이렇게 있습니다. 구성은 아주 좋네요. 제일 기대되는 게 일단 초벌이 돼서 고기가 나오고, 자, 자갈에다가 이 고기 구웠을 때 어떻게 맛있게 구워지는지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갈을 살짝 걷어내고 자리를 만들어서 멸치젓을 올려주셨습니다.
와, 이거 세척하는 거 장난 아니겠다. 이거 매장에서 다 세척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매장에서.
매장에서
업체가, 업체가 따로 있는 건 아니니까.
자갈은 씻어주는 업체가 없어가지고.
예. 와, 이거 장난 아니겠다, 진짜. 구워질 때 기름에 대한 코팅을 먼저 달라붙으니까. 이게 불판에 고기를 놓기 전에 먼저 돼지 지방 갖다가 자갈을 코팅을 해줍니다. 예, 그래야지 고기가 달라붙지가 않으니까. 아, 이거 재밌네요. 다 코팅을 하니까 이 자갈이 반딱반딱해졌습니다. 아주.
고기는 기본적으로 겉면 초보루에 한입 크기로 도톰하게 커팅되어 나왔습니다.
여기 아, 겉에만 살짝 초벌돼가지고 나오나 봐요. 이렇게.
겉면만 초벌됩니다.
예.
뒤쪽에 목살 올려드릴게요.
네.
제가 요거 이제 골, 고기 올리기 시작하면 연기가 조금 많이 나거든요.
네. 아, 예, 예.
저희가 훈연 방식으로 고기가 굽고 있어서 맛방향이 더 좋으실 겁니다.
예, 예.
이게 오겹 같은 경우에 기름기 조금 있기 때문에 족살이나 고추장 소스 찍어 드시면 맛있고요.
네.
목살은 여기 기름장 찍어서.
기름장에 감사합니다. 어, 고기가 구워지는 걸 보면은 약간 스팀 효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구워져요. 지글지글 바짝 익는 게 아니라 약간 촉촉하게 그런 구워지는 느낌입니다. 어, 고기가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고기를 자주 뒤집지 않고 오래 유지해도 타지 않았고 겉면은 촉촉한 느낌을 유지하면서 구워졌습니다. 고기가 구워지는 비주얼이나 색깔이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고기 겉에 거뭇거뭇하게 있는 거는 이제 후추예요. 그래서 고운 후추보다는 이제 굵은 후추로 이렇게 선택을 하셨고요. 고기 다 익으면은 바로 옆쪽에다가 이제 올려주신다고 하십니다. 예, 고기 구워지는 게 너무 그 크리스피하게 센 불에서 익어버리면은 또 겉에 수분이 다 날아가잖아요. 근데 이쪽은 약간 촉촉한 느낌으로 익다 보니까 고기가 그 수분감도 같이 이렇게 살아 있으면서 좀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 타지 않는다는 점.
타지가 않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탄화가 안 되니까.
어, 많이 만질 필요가 없어. 화력이 진짜 딱 적당하다 보니까 고기를 그냥 가만히 놔둬도 고기가 타지가 않습니다. 아주 촉촉하게 구워지는 게 장점이네요, 여기. 여기도 원래 시스템은 구워주는 시스템이에요?
예, 전부 다 구워드려요.
아, 전부 다 구워주시는구나.
예, 김치도 같이 구워드릴게요.
예. 와, 김치 그다음 구워주시는구나, 이렇게. 씻은 김치인가요? 백김치인가요, 이거는?
씻은 김치입니다.
씻은 김치. 어. 여러분, 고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기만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고기가 되게 촉촉하게 익었어요. 그냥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고기 향은 너무 좋네요. 어. 와, 일단 고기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오히려 숯향이나 이런 건 좀 적고 고기 본연의 맛이 되게 잘 느껴집니다. 아주.
불판에 구워지는 저 씻은 김치가 고기와 궁합도 좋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고기가 많이 뒤적이지도 않고 이렇게 오래 구웠는데도 고기가 안 탑니다. 이게 <laughs> 진짜 신기하네요. 그 다음 씻은 김치를 따로 구워주셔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같이 구워줍니다. 그래서 요거랑 같이 고기랑 먹어볼게요 한번. 아, 일단 향이 좋다. 향이 조금 특이하네요 이쪽은. 음. 이게 자갈이 구워질 때 자갈만의 약간 독특한 그런 또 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숯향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자, 여러분 세트 메뉴 주문하면은 쫄면이 같이 나옵니다. 뭐 고기에다 쫄면 굉장히 잘 어울리죠.
쫄면은 크게 특별함 없는 기본적인 비주얼이고요. 쫄깃한 식감과 매콤한 양념 때문에 돼지고기와 궁합도 좋고 느끼함도 잡아줬습니다.
자, 여러분 오겹살에다가 쫄면하고 무쌈에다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또 이 맛있는 궁합을 알려주셨으니까 또 똑같이 따라해서 먹어봐야죠. 음, 고기가 오래 구웠는데도 전혀 푸석하지가 않습니다. 아주 그냥 쫀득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좀 강조되고, 나 비빔면은 뭐 돼지고기하고는 찰떡궁합이죠. 이게 확실히 새송이 구워지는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은 구워질 때 이게 자갈에서 나오는 그 사이사이에 있는 스팀으로 익는 그런 느낌? 예, 그게 참 재밌네요. 이게 생와사비에다가 자, 이렇게 먹겠습니다. 음, 아, 달다 달다. 음. 자, 여기다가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 살짝 찍고 그다음 자, 여기 특제 소스로 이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계속 먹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여기는 부드러움이 되게 강조가 많이 돼 있고 그러니까 숯향 같은 게 없어서 고기 본연의 맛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구워진 보쌈 같은 그런 느낌도 나, 나요. 그래서 어떤 손님에 따라 스타일에 따라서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부드럽고 고기 본연의 맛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예, 이 식당이 아주 만족감이 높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창구성도 많아가지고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서 그 고기 본연의 맛을 느끼면서도 이 곁들임 창구성하고 같이 조화를 이루면은 그 감칠맛들을 더 많이 끌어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파무침 같은 경우에도 양념이 돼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버무려서 먹습니다. 음, 음, 확실히 식감도 살아있고 양념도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좋네요. 전체적으로 창구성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목살에다가 마늘장도 살짝 찍어가지고 자, 이렇게 올리고 음. 자, 마지막 점 먹을게요. 음.
확실히 이쪽은 고기 원육도 나쁘지 않고 또 저쪽에 적혀 있는 거 보니까 뭐 국내산 이제 냉장 암돼지만 판매한다고 하고 어느 정도 숙성기간도 이렇게 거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얘기를 들었는데 음 이쪽은 이제 따로 농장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좋은 고기만 이렇게 일률적으로 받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만 봐도 사장님께서도 좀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고기를 직접 먹었을 때도 그런 맛들이 아주 잘 고스란히 이 손님들한테 잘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랑돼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갈구이라는 불판의 차별점을 활용해서 촉촉하고 부드러운 고기를 맛볼 수 있었고 원육 퀄리티도 꽤나 괜찮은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겉면 시어링이 아주 강하게 되는 불판은 아니기 때문에 코팅이나 무쇠팬 등과 비교할 때 고기 겉면에서 만들어지는 맛은 조금 적었지만 밑반찬과 곁들여 먹을 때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아무쪼록 수영구 간판 없는 집 이후에 바로 방문했던 식당인데요. 특색 있고 괜찮은 식당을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